오늘도 말씀을 깨닫는 은혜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죠. 예수님께서 진흙에 침을 뱉어 이겨 그 흙을 그 눈에 발라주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셨고, 가서 씻으니까 그 눈이 밝아졌다라는 거죠. 이 줄거리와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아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그래서 예수님은 이것을 통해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시는가라는 거예요. 그냥 날 때부터 맹인된 자의 이야기, 그 사람에게는 너무나 큰 은혜고 놀라운 역사지만 그게 오늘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다고 하나님은 이 말씀을 이곳에 기록하게 하셨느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해요. 오늘 본문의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되어 있죠. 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보았어요. 우리가 이 요한복음을 볼 때, 또 요한복음뿐만 아니라 모든 성경을 볼 때 육적인 우리의 어떤 문제를 다룰 때 그건 단순히 그냥 육적인 문제로만 우리가 바라보지 말고 이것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인 문제를 짚어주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날 때부터 맹인되었다는 것, 육적으로 날 때부터 맹인된 자인데 그가 날 때부터 맹인된 이 이야기를 성경에 기록함은 우리의 영적인 모습을 말씀해 주려고 하는 거라는 거죠. 그러므로 이 사람은 날 때부터 육적으로 맹인이었지만 오늘 우리는 날 때부터 영적으로 어떤 사람이에요? 맹인된 자죠. 우리도 날 때부터 영적으로 맹인된 자예요. 죄의 어둠 가운데 살아가죠. 사람은 육적으로 태어날 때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육적인 혈통을 따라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기에 우리는 죄의 어둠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비록 육적으로는 눈을 떠서 볼지 모르나 영적으로는 우리가 죄의 어둠 속에 갇혀서 볼 수 없는 자로 태어난다는 거죠. 그러므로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의 이야기는 우리의 날 때부터 맹인된 모습을 주님께서 보라고 말씀하심과 같은 것이라는 거죠. 그럼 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보고 제자들은 예수님께 질문을 해요. 어떤 질문을 해요? 이 절에 보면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이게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왜냐하면 이, 이 시대 사람들, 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기본적인 관념, 생각에는 어떤 게 있냐면 인간에게 있는 어떤 불행이나 고난을 죄의 결과로 받아들여요. 남들보다 더, 어, 안 좋은 상황 가운데 있을 때, 더 큰 고난이나 어려움이 다가왔을 때 그것을 죄의 결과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은 날 때부터 맹인이라는 거예요.
그럼 나기 전부터 이 사람에게 무슨 죄가 있어서 이런 일이 벌어졌겠느냐라는 의구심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하면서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그러니까 날 때부터 맹인이니까 자기의 죄라고 하기도 그렇고 또 아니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렇다면 엄마 뱃속에 있을 때 그 부모의 죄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것을 묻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살면서 때로는 남들보다 더 큰 어려움들을 겪을 때가 있어요. 그럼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내가 무슨 죄 때문에 이런 일을 겪나라고 생각할 때가 있죠. 그런데 더 문제는 뭐냐면 남들을 볼 때도 그런다는 거예요. 남들이 어떤 극심한 어려움과 어떤 처지와 상황에 놓여 있으면 우리는 그 사람을 무시하고 멸시해요. 저 사람 뭔가 죄가 있어서 저렇다 생각하는 그런 마음들이 너무나 많이 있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해 주세요? 삼 절에 보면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 때문에 이 사람이 맹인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맹인으로 났다는 거죠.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는 사실상 그 원인을 계속 추적하고 추적하고 추적하면 우리의 삶의 문제는 결국에는 어디에 이르게 되어 있어요? 죄에 이르게 되어 있어요. 우리의 삶의 문제가 모든, 모든 문제들이 그 원인을 찾아보면 결국에는 죄 때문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죄 때문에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이 이건 이런 죄 때문에, 저건 저런 죄 때문에, 이건 이 사람의 죄 때문에, 저건 저 사람의 죄 때문에, 이렇게 일대일적으로 대칭시킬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삶에 벌어지는 이런 모든 일들은 좋은 일들뿐만 아니라 나쁜 일들, 고난도 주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의미 없는 고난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는다는 거지요. 아무런 의미 없이 고통스럽고 괴로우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괴롭히시는 일은 없어요. 그렇다면 고난도 고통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도구와 재료로 사용하시는 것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고난이 있다면 무엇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 나타내고자 하시는 일도 있다는 거지. 어려움이 있다는 건 하나님의 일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것 때문에 낙심하거나 위축될 필요가 없어요. 이 맹인된 자, 남들보다 부족하고 어려움이 있는 이런 것 때문에 늘 위축될 수밖에 없는 삶이죠.
그러나 위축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나타내고자 하시는 더 큰 일이 있다는 거지요. 어려움과 문제들은 하나님께서 쓰시는 재료들이에요. 그러므로 어려움들이 있다는 것 때문에 낙심할 필요 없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타낼 일이 더 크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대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사 절과 오 절에 예수님이 난데없는 이야기를 하세요. <clears throat> 지금 이 사람을 고치는 것에 있어서 갑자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말씀하시죠. 이 이야기를 왜 말씀하고 계시느냐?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우리는 날 때부터 맹인된 자 누구의 죄냐? 그의 죄냐? 부모의 죄냐? 아니다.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려고 하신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땅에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 그의 눈을 발라주셨고 실로암 못에 가서 어, 씻으라고 했다. 그래서 그가 씻었더니 나았다. 이 놀라운 일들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만 사실상 이 이야기 속의 핵심 주제인 이 사 절과 오 절은 놓치는 경우가 많고 우리가 이거 이 말씀은 잘 기억하지를 못해요. 이게 핵심인데 이것보다는 우리에게 이 놀라운 날 때부터 맹인된 자가 눈을 떴다는 이 놀라운 우리의 인간적인 놀라운 일들 때문에 우리의 시선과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는 거죠. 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고쳤다는 건 우리의 입장에 있어서 너무나 크고 놀라운 일들이지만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뭐예요? 너무나 평범하고 너무나 당연한 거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게 뭐 놀라운 일이에요? 아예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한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일이었고 예수님의 일이었어요. 우주 만물을 창조한 건 하나님만의 일이 아니었어요. 요한복음 일 장을 시작하면서부터 선언하는 게 뭐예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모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는데 그가 없이 된 것은 아무것도 없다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는 일에 있어 함께 하셨고 예수님도 그 창조의 일들을 함께 이루셨어요. 그러므로 창조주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맹인을 고치는 게 뭐가 일이겠어요? 아무것도 아니죠.
우리는 놀라서 호들갑 떨지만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너무나도 평범하고 너무나도 하찮고 너무나도 사소한 일과 능력에 불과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걸 보고 너무나 놀라죠. 너무나 신기해하고 너무나 그것 때문에 마음을 뺏겨요. 이건 아무것도 아닌 일이에요. 예수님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닌 일이에요. 정말 중요한 것, 예수님께서 이 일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려고 하는 게 무엇이냐? 이 사람이 날 때부터 맹인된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뭐예요? 그걸 지금 말씀해 주는 거죠. 이 맹인된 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어떻게 나타나 보여주려고 하시는 거예요? 때가 아직 낮이기 때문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해야 되고, 밤이 오면 그때는 아무 일도 하지 못한다. 낮과 밤을 지금 예수님께서 나누어서 말씀하시죠. 낮은 빛이 있는 때고 밤은 빛이 없는 때예요. 다른 것 때문에 낮과 밤이 갈라지진 않아요. 모든 게 다 똑같아요. 낮에도 우리는 이 상태였어요. 그리고 밤이 된 지금도 똑같은 이 상태예요. 낮과 밤의 차이는 뭐에 있어요? 뭐가 달라지는 게 아니라 빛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예요. 빛이 있으면 낮이 되는 것이고 빛이 없으면 밤이 되는 거예요. 빛이 있어서 낮이 되면 우리는 당연히 뭘 해야 돼요? 일을 해야 돼요. 보내신 이의 일을 해야 돼요. 그러나 밤이 되면 아무도 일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오 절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다. 이것을 말씀하시고 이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 이 날 때부터 맹인된 자가 존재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왜 날 때부터 맹인된 자가 되었느냐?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라는 것을 어, 알리기 위해 이 사람은 날 때부터 맹인된 자가 된 거죠. 그러므로 이 사람에게는 빛이 없어요. 이 사람은 맹인됐기 때문에 빛이 없어요. 그러나 빛을 예수님이 주시면 그때부터 이 사람은 볼 수 있고 일할 수 있어요. 빛이 없을 때는, 맹인일 때는 아무 일도 할 수 없어요. 맹인이 아무 일도 할 수 없어요. 물론 이 시대에는 이제 장애인들에 대한 대우와 복지가 많이 많아졌기 때문에 앞을 못 본다고 해서 일을 못하지 않아요. 그들을 어떤 차등, 차별하거나 무시하거나 일을 못한다고 비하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당시에 이 맹인된 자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구걸하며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그의 눈을 뜨게 하셔서 그가 보게 되면 그때부터는 빛을 얻은 자는 뭘 할 수 있어요? 일할 수 있는 거예요. 맹인은 구걸하며 살지만 눈을 뜨면 일하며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낮에는 일을 해야 돼요. 빛을 얻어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빛을 잃을 때가 오면 아무도 일할 수 없죠. 그러니까 일할 수 없다는 건 어둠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주의 일을 한다는 건 생명의 빛, 세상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얻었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므로 세상의 빛인 예수 그리스도를 얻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무엇이냐, 이게 중요하죠. 육적으로 물론 우리가 하는 일들이 있어요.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 육신이 살기 위해서는, 육신의 양식을 위해서는 우리가 육적으로 해야 되는 일이 있어요. 그렇다면 영이 살기 위해서는 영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죠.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말씀하시며 어, 제자들이 먹을 것을 구해 왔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나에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것이 있다 말씀하셨죠. 그러면서 나의 양식은 하며 뭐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양식은 육신의 양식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죠. 우리의 영의 양식이에요. 육신이 살기 위해 우리가 일을 하듯이 우리의 영이 살려면 영적인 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양식은 영의 양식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진정한 영의 양식, 우리의 영이 살아서 해야 되는 일이 뭐냐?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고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다 말씀하시고 계신 거예요. 그렇다면 보내신 이의 뜻, 그의 일은 뭐예요? 육 장에서 말했죠. 예수님이 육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같이 읽어볼까요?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하나님의 일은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는 교회 일과 하나님의 일을 오해하면 안 돼요. 교회 일과 하나님의 일이 같지 않아요. 물론 교회 일이 하나님의 일이 되기도 하지만 교회 일을 하나님의 일이라고 전적으로 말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의 일은 명확히 말하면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구원자로 온전히 믿는 것, 이게 하나님의 일이라고요. 우리가 뭘 잘해야 되느냐? 예수님 믿는 걸 잘해야 돼요. 다른 어떤 것보다, 그 무엇보다 교회 일 열심히 하고 바쁘게 교회 일들 쫓아다니는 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잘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이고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 잘 믿어야 우리의 영이 사는 거예요. 그러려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빛을 주셔야 돼요. 어둠 가운데 있으면 일할 수 없어요. 빛이 있어야 일할 수 있어요. 생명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얻어야 일할 수 있어요. 그걸 지금 예수님께서 보여주는 거죠. 이 날 때부터 맹인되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이 사람. 이제 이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육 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참 희한한 방법을 쓰셨어요. 왜 땅에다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셨겠어요? 예수님은 말씀만 하면 얼마든지 맹인된 자의 눈을 뜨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냥 말씀만 하셔도 되는데 왜 말씀으로만 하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진흙에 침을 뱉어서 그의 눈에 바르셨고 또 실로암 못까지 가서 씻으라고 하셨는가? 뭐 알 수는 없죠. 그러나 우리가 다만 알 수 있는 건 이 맹인된 자가 예수님께서 나를 치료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이해하고 알 수 있는 방법이지요. 아무것도 보지 못하며 살아왔어요. 그러니 뭐가 지금 자기에게 벌어지는지도 모르죠. 그러니 예수님께서 이런 일들을 행하실 때, 아, 이 사람이 나를 치료한 것이구나. 그냥 내가 보게 된 게 아니라 이런 과정 과정을 통해 이분이 나를 고치셨고 이분이 나를 보게 했고 이분이 나의 구원자라는 것을 그로 하여금 느끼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그가 이에 순종하죠. 그냥 되어진 일이 아니에요. 가서 씻으라고 하니까 온전히 가서 순종하며 씻었을 때 어떻게 돼요? 칠 절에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그가 이제 빛을 얻었죠. 이전에는 빛이 없었지만 예수님을 통해 빛을 얻었어요. 본다는 개념보다 예수님을 통해 빛을 얻었다는 거예요. 이전에는 빛을 잃은 자였지만, 빛이 없는 자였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통해 빛을 얻었고 이제는 밝히 보며 일할 수 있는 자가 된 거예요. 그러므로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예수님께서 우리의 빛이기 때문에, 세상의 빛이고 생명의 빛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 빛을 얻어 영적으로 눈을 뜬 자가 되고 일하는 자가 되라는 거죠. 그래서 나의 눈을 뜨게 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또 이 예수님이 진정한 그리스도라는 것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일을 육적인 일, 영적인 일, 이분법적으로 나눠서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의 육적인 일은 바로 이런 영적인 일을 함께 포함하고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육적인 일은 항상 우리의 욕심과 정욕에 이끌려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죄의 어둠 가운데 살게 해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육신의 일들 가운데 예수님 잘 믿으며 주어진 일을 감당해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을 전하며 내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러므로 예수님 잘 믿고 예수님 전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교회에서 봉사의 일들을 많이 한다고 하나님의 일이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하나님의 일이 되겠지만 정말 궁극적인 하나님의 일은 내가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 잘 믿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이 주인이신 삶, 예수님이 구원자이신 삶, 다른 것에 내 삶이 흔들리고 이끌리는 게 아니라 정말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고 구원자이신 삶, 그 예수님을 믿는 삶이 필요하다는 거죠. 무엇이 예수님 잘 믿는 것인지 여러분들 삶 속에 깊이 묵상하며 적용해 보세요. 무엇이 과연 예수님 잘 믿는 것인가? 그리고 그 예수님을 전하는 일인가? 내 삶 속에서 전하는 일인가? 나가서 노방전도하며 외친다고 그것만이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가족과 이웃과 일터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어떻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걸 잘 전하는 삶이 될 것인가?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일이죠. 이것을 가르치려고 날 때부터 맹인된 자가 존재하게 하셨고 그로 하여금 밝히 보게 하시는 이 일들을 예수님이 하셨다는 거죠. 그러니 이제는 우리가 영적인 눈을 떠야 돼요. 예수님을 통해 생명의 빛을 얻고 참 빛을 얻어서 우리가 영적으로 눈 뜨고 영적으로 일할 수 있는 자, 생명의 양식을 얻을 수 있는 자, 보내신 이를 잘 믿고 그를 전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감당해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예수 예수 찬양으로 고백하고요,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생명의 빛을 얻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빛을 얻은 자가 되게 하셔서 영적인 눈을 뜨게 하시고 정말 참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잘 믿는 삶, 또 예수님을 잘 전하는 삶, 이것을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찬양으로 고백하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